1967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혹시 언덕에서 풀을 뜯는 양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조용히 평화롭게 순하게 풀을 뜯는 그 모습, 다른 양들과 다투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당신의 인생이었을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손해만 보며 살까? 나는 왜 이렇게 착하게만 살까? 1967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당신은 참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59년이라는 세월 동안 양보하고 베풀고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형제들에게 양보했고 청년 시절에는 친구들에게 양보했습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에게 양보했고 가정에서는 가족들에게 양보했습니다. 그렇게 59년을 살아오셨습니다. 돌아보면 참 많은 양보가 있었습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남에게 주고, 내가 갖고 싶은 것도 남에게 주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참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도 삼켰습니다. 웃는 것도 남을 위해서였고, 우는 것도 혼자 숨어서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았던 것은 억울했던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고마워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까지 양보했는데 왜 당연하게 여길까? 그렇게 혼자 속으로 사귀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이제 거울을 보면 많이 달라진 모습이 보입니다. 어느새 59세가 되었고 주름도 생겼고 백발도 늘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 속에는 59년을 착하게 살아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선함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59년을 양보하며 사신 당신에게 드리는 진심 어린 보상 예고입니다. 2026년 병오년 당신의 인생에 드디어 보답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거창한 보답이 아닙니다. 조용하고 따뜻한 보답입니다. 양이 풀을 뜯듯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복이 쌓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푸는 자에게 복이 돌아오고 양보하는 자에게 평화가 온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59년 동안 베풀고 양보한 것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2026년은 당신이 그동안 베푼 선행에 대한 보답이 조용히 찾아오는 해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해드리는 말씀은 당신의 2026년을 밝혀줄 별빛이 될 것입니다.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시고 마음 깊이 새기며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소원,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담아둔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양의 소원은 구름을 타고 하늘에 전해집니다. 건강 운수대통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평화를 나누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정미생, 당신은 불 앞에 선 양입니다. 1967년 정미년에 태어난 당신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미토를 타고났습니다. 정화는 촛불 같은 작은 불을 의미하고 미토는 늦여름의 마른 흙을 의미합니다. 촛불 앞의 마른 흙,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불은 당신에게 따뜻함과 온화함을 주었고 흙은 당신에게 포용력과 인내심을 주었습니다.
양띠는 12지 중에서 가장 온순하고 착한 띠입니다. 남을 해치지 않고 싸우지 않고 평화를 사랑합니다. 남들이 가져가면 그냥 주고 남들이 요구하면 그냥 들어줍니다. 그 착함으로 59년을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는 굳은 일을 도맡았고 집에서는 모든 집안일을 했고 가족 모임에서는 준비와 뒷정리를 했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아 하고 웃었고 아파도 괜찮아 하고 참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저 사람은 참 착해. 저 사람은 절대 화 안 내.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당신도 화가 났지만 참았다는 것을, 당신도 울고 싶었지만 삼켰다는 것을, 그저 평화가 깨지는 것이 싫었고 남들이 불편해하는 것이 싫었을 뿐입니다. 특히 50대에 접어들면서 지금까지의 시간은 참 복잡했을 겁니다. 자식들은 독립했지만 여전히 챙겨야 하고 부모님은 연로하셔서 돌봐야 하고 직장에서는 은퇴가 다가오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생기고 내가 이렇게 착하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답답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달라질 것입니다. 2026년은 당신에게 조용한 보상을 건네는 해입니다. 당신이 베푼 것을 돌려받을 시간입니다. 당신이 양보한 만큼 채워질 것입니다. 2026년 병오년 양이 불을 만나 따뜻해집니다. 2026년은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오화가 겹치는 해입니다. 뜨거운 불의 기운이 온 세상을 감싸는 한 해입니다. 양띠인 당신에게 이 불은 어떤 의미일까요? 혹시 추운 겨울날 난로 앞에 앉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냉기가 가시고 온몸이 따뜻해지는 그 느낌. 2026년의 불 기운이 바로 그런 따뜻함을 가져다 줍니다. 주역에 화지진괴라는 것이 있습니다. 불이 땅을 비추는 형상인데 이것은 어둠이 걷히고 빛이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2026년 당신은 그동안 어두웠던 인생에 빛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알아주지 않았던 사람들이 당신의 선행을 기억합니다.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그 사람한테 진 빚이 많아 하면서 찾아옵니다. 그동안 외로웠다면 이제는 사람들이 당신을 찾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다면 이제는 누군가 당신을 도와줍니다. 재물운도 조용히 좋아집니다. 갑자기 대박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필요한 만큼의 돈이 조용히 생깁니다. 마치 이슬이 모여 물이 되듯 조금씩 조금씩 재물이 모입니다. 건강도 안정됩니다. 큰 병은 없지만 늘 불편했던 몸이 조금씩 편해집니다. 마치 따뜻한 햇볕을 쬐는 것처럼 몸이 가벼워집니다. 인간관계도 회복됩니다. 그동안 멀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가까워지고 오해했던 사람들이 진심을 알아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불은 따뜻하지만 나무와 흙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2026년에 욕심을 부리거나 화를 내거나 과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양은 온순해야 복을 받습니다. 순하고 조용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십시오. 재물운을 말씀드릴게요. 베푼 만큼 돌아옵니다.
1967년생 정미생 양띠에게 2026년 재물운은 보상의 운입니다. 그동안 남에게 베푼 것이 돌아오는 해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재물운은 늘 부족했습니다. 열심히 벌어도 남에게 주고 모아도 남 도와주느라 쓰고 늘 빠듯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2026년은 다릅니다. 당신이 베푼 것이 조용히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1월부터 3월 사이에 첫 번째 보답이 옵니다. 과거에 당신이 도와줬던 사람이 찾아와서 갚습니다. 10년 전, 20년 전에 당신이 빌려준 돈을 갚거나 당신이 도와준 것에 보답하려고 합니다. 금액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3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때 도움 잊지 않았어요. 정말 고마웠어요. 하는 말이 당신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4월부터 8월 사이에는 자녀로부터 효도를 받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자녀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학비, 용돈, 결혼자금, 육아비 모두 당신이 됐습니다. 이제 자녀가 당신에게 돌려줍니다. 용돈을 드리거나 생활비를 보태거나 여행을 보내드리거나 필요한 것을 사드립니다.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요즘 자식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녀를 잘 키웠기 때문에 효도를 받는 것입니다. 감사하십시오. 9월부터 12월 사이에는 정부나 지자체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 혜택, 세금 환급, 지원금 같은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몰랐던 혜택을 뒤늦게 알게 되어 신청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물어보십시오. 생각보다 많은 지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1년 내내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투자 권유를 조심하십시오. 양띠는 착해서 거절을 못합니다. 이거 하면 돈 벌어요. 같이 하실래요? 하는 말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사업 투자 이런 것들을 조심하십시오. 특히 3월, 7월, 10월은 투자 권유가 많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당일에 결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십시오. 그리고 보증은 절대 서지 마십시오. 양띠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하면 차마 거절을 못하고 보증을 섭니다. 하지만 보증은 독약입니다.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보증은 안 됩니다. 건강운을 말씀드릴게요. 따뜻하게 관리하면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1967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건강에 대해 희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당신의 건강은 안정적입니다. 큰 병은 없지만 작은 불편함이 있었다면 2026년에 조금 나아질 수 있습니다. 59세가 되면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양띠는 참습니다. 아파도 내색하지 않습니다.
2026년에는 참지 마시고 표현하십시오. 가장 좋아질 수 있는 것은 관절입니다. 무릎, 허리, 어깨가 아프셨다면 2026년에 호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절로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따뜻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찜질을 자주 하고 온찜질팩을 사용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십시오. 관절을 따뜻하게 하면 통증이 줄어듭니다. 소화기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양띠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가 안 됩니다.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고 트림이 나옵니다. 2026년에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소화기도 편해집니다. 따뜻한 음식을 드시고 천천히 씹어서 드시고 과식하지 마십시오. 피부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양띠는 피부가 건조합니다. 가렵고 각질이 일어나고 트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습을 철저히 하시고 물을 많이 마시고 건조한 환경을 피하십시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혈압을 조심하십시오. 양띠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오릅니다. 화를 내거나 흥분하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혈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거르지 마십시오. 당뇨도 조심하십시오. 단 음식을 좋아하는 양띠는 당뇨에 걸리기 쉽습니다. 혈당을 체크하시고 단 음식을 줄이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십시오. 눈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시력이 떨어지거나 눈이 침침하거나 뿌옇게 보이면 안과에 가십시오. 백내장이나 녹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건강입니다. 2026년 양띠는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외롭고 슬펐다면 2026년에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외로움이 줄어듭니다. 그동안 억울했다면 2026년에는 사람들이 당신을 알아봐서 억울함이 풀립니다. 마음이 편해지면 몸도 편해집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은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십시오. 아직은 괜찮아 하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귀인운을 말씀드릴게요. 양은 혼자 있지 않고 무리와 함께 있습니다. 1967년생 정미생 양띠는 평생 혼자였습니다. 사람들은 많았지만 진짜 당신 편은 없었습니다. 모두 당신을 이용했고 당신에게 기댔고 당신에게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힘들 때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2026년은 진짜 귀인을 만나는 해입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을 만납니다. 2월이나 3월에 비슷한 또래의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문화센터나 동호회, 취미 모임에서 만난 동년배가 진짜 친구가 됩니다. 나이도 비슷하고 살아온 이야기도 비슷해서 대화가 잘 통합니다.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의지합니다. 이 친구를 소중히 하십시오. 5월이나 6월에는 젊은 사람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녀 친구나 이웃의 젊은 사람이 당신을 챙깁니다. 짐을 들어주거나 필요한 것을 도와줍니다. 이 젊은 사람에게 고마워하시고 가끔 간식이라도 사주십시오. 9월이나 10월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사, 재무설계사, 상담사 같은 사람이 친절하게 상담해주고 도와줍니다. 이 분들 덕분에 몰랐던 정보를 알게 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복이 많으세요 하는 과한 칭찬을 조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고가의 제품을 팔거나 투자를 권유합니다. 진짜 귀인은 과하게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도와주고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가족운을 말씀드릴게요. 베풀던 양이 이제는 받습니다. 1967년생 정미생 양띠는 가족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부모에게, 형제에게 주고 또 주었습니다. 정작 당신 것은 없었습니다. 2026년은 가족으로부터 받는 해입니다. 먼저 자녀들이 효도합니다. 그동안 부모가 희생한 것을 뒤늦게 깨닫고 보답하려고 합니다. 용돈을 드리거나 생활비를 보태거나 맛있는 음식을 사드리거나 여행을 보내드립니다. 이럴 때 괜찮아 너희가 쓰렴 하지 마십시오. 고맙게 받으십시오. 고맙다 효자야 하고 칭찬해 주십시오. 자녀는 부모의 칭찬을 먹고 자랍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그동안 당신은 배우자에게 늘 양보했습니다. 배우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고 배우자 말을 들어주고 배우자를 섬겼습니다. 2026년에는 배우자가 당신에게 고마워합니다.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당신이 없었으면 못 살았어 하고 감사를 표현합니다. 이럴 때 울어도 됩니다. 59년을 참아온 눈물을 흘려도 됩니다. 손주가 있는 분들은 손주가 큰 기쁨이 됩니다. 손주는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손주와 가끔 놀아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십시오. 하지만 손주 육아를 전담하지는 마십시오. 당신도 당신의 인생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더 잘해드리십시오. 80대, 90대가 되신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주 찾아뵙고 맛있는 것 사드리고 손을 잡아드리십시오. 형제 자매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양띠는 형제들에게도 많이 양보했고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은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6년에는 당신도 챙기십시오. 형제보다 당신 자신이 먼저입니다. 인간관계, 주는 사람에서 받는 사람으로 2026년은 인간관계의 역전이 일어나는 해입니다. 그동안 당신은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을 주고 돈을 주고 정을 주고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2026년부터는 받는 사람이 됩니다. 그동안 당신이 도와줬던 사람들이 찾아와서 보답합니다. 그때 도움 잊지 않았어요. 정말 고마웠어요 하면서 당신을 도와줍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일을 소개해주거나 필요한 것을 챙겨줍니다. 이럴 때 사양하지 마십시오. 고맙게 받으십시오. 주기만 했던 59년 이제는 받을 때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사람은 조심해서 사귀십시오. 양띠는 사람을 쉽게 믿습니다. 조금만 친절하면 이 사람 좋은 사람이야 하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최소 6개월은 관계를 유지하며 지켜보십시오. 특히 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같이 투자해요, 돈 좀 빌려주세요, 같이 사업해요 하는 사람은 거리를 두십시오. 오래된 친구들과는 자주 만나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오래된 친구가 소중합니다. 전화하고 만나고 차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동호회나 문화센터에도 참여하십시오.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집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십시오. 등산, 요가, 서예, 노래, 춤 무엇이든 좋습니다. 59세는 아직 젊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십시오. 풍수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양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환경을 좋아합니다. 2026년을 맞이하여 집안을 따뜻하고 부드럽게 만드십시오. 먼저 집의 남서쪽 방향을 깨끗하게 하십시오. 미토는 남서쪽에 해당하고 이 방향이 양띠의 본명 방위입니다. 이곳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따뜻하게 유지하고 밝게 만드십시오. 거실에는 평화로운 그림을 거십시오. 들판, 꽃밭, 목가적인 풍경이 좋습니다. 단, 맹수나 무서운 그림은 피하십시오. 침실은 포근하게 만드십시오. 부드러운 이불, 푹신한 베개, 따뜻한 담요를 사용하십시오. 양은 부드러운 것을 좋아합니다. 침대 머리 방향은 남서쪽으로 두고 자는 것이 좋습니다. 색상도 중요합니다. 2026년 당신에게 좋은 색은 베이지색, 크림색, 연한 노란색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이 좋습니다. 옷을 고를 때나 인테리어를 할 때 이런 색을 선택하십시오. 반면 검은색, 진한 파란색은 피하십시오. 차갑고 어두운 색은 양띠에게 좋지 않습니다. 아침 습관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부드러운 운동이 양띠에게 좋습니다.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장이 깨어납니다. 식사는 따뜻한 것으로 드십시오. 찬 음식은 양띠의 소화기에 좋지 않습니다. 죽, 국, 찌개 같은 따뜻한 음식을 드십시오. 특별히 조심해야 할 시기가 있습니다. 2월 중순, 5월 초, 8월 중순, 11월 말은 건강이나 재물에 조심하십시오. 이 시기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큰 지출을 피하시고 조심스럽게 생활하십시오. 마음가짐으로는 양은 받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1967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지금까지 2026년 병오년의 운세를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보상의 해, 회복의 해, 받는 해입니다. 하지만 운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는 것도 공덕이지만 받는 것도 공덕이다. 2026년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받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59년 동안 주기만 했습니다. 괜찮아, 내가 할게, 너희가 가져 하면서 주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받으십시오. 누가 도와주려고 하면 고맙습니다 하고 받으십시오. 누가 선물을 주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십시오. 누가 칭찬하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십시오. 받는 것이 미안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59년 동안 베푼 것에 대한 정당한 보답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지금까지 당신은 남만 사랑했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고 배우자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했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가장 사랑하십시오. 당신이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합니다. 욕심을 내도 됩니다. 이것 하고 싶어, 저것 갖고 싶어 하고 말해도 됩니다. 59년 동안 참았으니 이제는 표현해도 됩니다. 여행도 가고 취미도 즐기고 하고 싶은 것을 하십시오. 59세는 아직 젊습니다. 앞으로 30년, 40년을 더 살 수 있습니다. 남은 인생을 당신을 위해 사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2026년은 당신이 베푼 선행에 대한 보답이 오는 해입니다. 하늘에 감사하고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자신에게도 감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1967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당신은 59년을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양보하고 베풀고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받을 시간입니다. 2026년은 당신에게 보상을 선물하는 해입니다. 베푼 만큼 돌려받고 양보한 만큼 채워지고 희생한 만큼 인정받는 해입니다. 당당하게 받으십시오. 미안해하지 마시고 고맙게 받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권리입니다. 당신의 2026년이 따뜻하기를 기원합니다. 당신의 가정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앞으로의 인생이 보상과 감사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양은 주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받을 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주변에 같은 띠를 가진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